자, 지금 저는 서울에서 제일 맛있는 설렁탕 집에 갑니다. 저는 배달일을 하면서 이곳 저곳 맛집들을 먹어봤는데 겨울에 가면 두 배로 맛있는 개꿀 맛집 보야타입니다.
들어가기 전에 몸을 춥게 만들면 더 맛있어요. 얼음물을 먹고 외투는 최대한 얇게 입고 나갑니다. 여기 사장님은 한우 오마카세도 운영하시는데 사골은 무항생제 100% 한우 사골이래요. 몰라요. 그냥 엄청 진국이에요. 사실 그런 거 알바노고 엄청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 갓김치 미쳤어요. 김치의 신이에요. 두 번 드세요. 칼국수 한 판 시키면 이렇게 칼국수면이랑 미나리 각종 버섯 나와요. 이제 저 좀 먹고 올게요. 반쯤 먹으면 장독대에 다대기 있어요. 반 정도 먹으면 이거 꼭 넣어 드세요. 2차전 시작이에요. 칼국수 다 먹으면 죽 시켜요. 그냥 시켜요. 국룰이에요. 돼지 아닙니다. 죽 먹는 거 까먹고 안 찍었어요. 저 영상 저 추천이니 다들 믿고 먹어보셔요. 수고링.